네, 안녕하세요.
네.
네, 유니세프 한국위원회 커뮤니케이션 본부를 맡고 있는 서충교라고 합니다. 우선 이런 연말 연시에 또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또 CS1879 브랜드 이름도 아주 좀 색다르고 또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에 또 이렇게 기부를 해주심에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유니세프는 1946년 세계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저희가 차별 없는 구호의 정신으로 어려운 전 세계 어린이들을 위해서 도움을 주고자 만든 그런 유엔 단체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전 세계 190여 개 나라에서 좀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희 유니세프 코리아는 1994년에 창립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유니세프를 대표해서 어린이 권리 증진과 또 후원 기금을 목적으로 열심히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879 같이 좋은 그런 기업들이 선의의 뜻으로 또 유니세프에 이렇게 기부를 동참해 주심에 저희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1879와 같은 이런 좋은 기업의 그런 후원으로 인해서 저희가 전 세계 190여 개 나라에 활동하고 있고, 이러한 기금을 통해서 단 한 명의 어린이도 소외되지 않게끔 저희가 열심히 또 활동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유니세프를 더 사랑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1879 임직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은 연말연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후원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떤 의미에서 후원을 하셨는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유니세프라 하면은 1946년부터 시작돼서 제2차 세계대전의 전쟁의 그 고아들을 위해서 아마 유엔에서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그 6.25 전쟁이 있었잖아요. 6.25 전쟁 때 아마 유니세프에서 많은 저희 그 고아들이 지원을 받았고, 또 지금도 저희 그 북한의 아주 어려운 아동들을 위해서 유니세프에서 많이 신경을 쓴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특히 아프리카의 이 그 열악한 환경에 있는 그 어린이들의 이 모습을 보면서, 특히 그 TV나 저희가 온라인으로 보면서 유니세프에 좀 지원을 하면 그런 쪽으로 좋은 일에 쓰겠다 해서 저희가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지만 저희가 저희 1879 그룹의 임직원들의 뜻을 모아서 이번에 저희가 이 기부를 하게 됐습니다. 조그만 기부지만 1879만 원이 또 1879억이 될 수 있잖아요. 이런 지속적인 기부에 동참을 할 생각입니다.
작은 기부금이지만요, 유니세프를 통해서 전 세계 어린이들을 도울 수 있어서 정말 기쁜데요. 전 세계 어린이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더 도와주려면 제가 1879에서 열심히 일을 해서 더 좋은 기업이 돼서 또 계속 찾아와서 도우겠습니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우리 저 미스코리아 이민지 씨 화이팅 한번 하세요.
예. 네.
1879 MG. 자, 18 한번 친구하겠습니다.
아니, 79 79 79 79 유니세프도 해야죠.
18! 18! 18! 8! 예, 감사합니다. 유니세프 할까?
네, 전 세계 어린이들 이렇게 해야죠.
이거 보니까 저 For Every Child던데? For Every Child.
For every child, be happy 이럴까요?
유니세프 하면 For Every Child. 예. 자,
네. For every
For Every Child 유니세프 화이팅!
유니세프, be happy, 화이팅!
PFP 화이팅!
<laughs>
자, 유니세프 하면 for every child.
네. For every, 그럼 네, for every 제가 유니세프 하면 안 돼요?
예. 내가 유니세프 하면 for every child. 그 유니세프.
<laughs> 시작. 유니세프.
For every child.
Be happy. I love you.
I love you. 18!
79 79.
18! 자, 우리 모두 let's go!
어디로?
<laughs>
<laughs> 갑시다.